안녕하세요. 어서 들어오십시오. 음, 네, 오늘 간단하게 음, 주말 내내 정말 시장을 달궜던 요 관세 이슈 많이 좀 들었을 것 같은데요. 핵심적인 좀 얘기만 이야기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거 좀 안 보이실 것 같아서 살짝 좀 닫아놓고요. 보시면 아, 역시나 이 트럼프 형님께서 캐나다와 멕시코한테 이십오 퍼센트 전면 과세, 관세 얘기가 나왔습니다. 중국한테도 한 십 퍼센트 정도가 나왔고요. 음. 여기 보시면 결국에는 트럼프 형이 잘하는 거는 왜 이 관세를 지금 무기로 쓰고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자국의 제조업 경기를 건설하겠다라는 방향성이죠. 다른 나라에서 물건 만들어 와가지고 우리나라에 파는데 마찬가지죠. 우리나라 인구가 몇 명이죠? 오천만입니다. 미국은요? 억대가 넘어가죠. 그러면 우리 내수시장보다 미국의 내수시장이 훨씬 큽니다. 지금 우리나라 주식들 중에서 주가가 많이 올라간 주식들은 내수향이 아니에요. 수출향이 비중이 높은 기업들이 주가 흐름도 좋았다라는 걸 감안한다고 했을 때는 미국 시장은 우리나라한테는 매우 중요한 시장이라는 거죠. 근데 트럼프 형님이 딱 생각하는 건 이거예요. 야, 돈은 우리나라에서 다 벌어가는데 왜 남의 나라에서 여기에 투자를 하냐? 근데 여기 투자는 뭐가 있을까요? 사람도 고용해야 되고 공장도 만들어야 되고. 그러면 지금 미국과 거래를 하고 있는 뭐 우리나라라든지 캐나다, 멕시코, 중국이라든지, 중국은 좀 많이 때려 맞았죠. 지난번 정권 일기 때도. 근데 그러면 여기서 짓지 말고 우리나라 와서 지어. 미국에 와서 스트롱 아메리카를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나라 와서 공장을 만들란 말이야. 그러면 관세 안 매길게. 이게 지금 트럼프 형님의 정책이에요. 그리고 뭐 이따도 얘기 드리겠지만 만약에 내가 관세 이렇게 했는데 똑같이 상대 국가도 관세를 매긴다, 보복 관세한다? 우리는 더 크게 때릴 거야. 음, 요렇게 지금 좀 플레이가 좀 가고 있다는 걸 좀 봐야 되는데, 최근에 콜롬비아도 보셨죠? 콜롬비아도 바로 관세 나온, 나온다고 얘기하니까 어, 우리도 그럼 보복 관세 할게요 라고 했는데 또 거기다가 뭐 주요 인사들 미국에 들어오지 마 이런 행정명령들 같은 것들로 겁박을 하니까 바로 콜롬비아도 머리를 숙였습니다. 요걸 좀 이제 감안하고 좀 우리가 좀 시장을 봐야 됩니다. 근데 이게 왜 증시에 부정적이겠냐? 이게 왜 나스닥의 방향성을 하방으로 보게 된 요인일 것이냐? 요걸 우리가 좀 알아야겠죠. 어. 물론은 사 일부터 진행이 될 텐데 뭐 조금 대화의 창은 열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새벽에 또, 아, 이제 내일 새벽이죠. 이월 사일 새벽에 어떤 일이 좀 벌어질지는 좀 팔로우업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도 중요한 내용이 한 가지 있습니다. 중요한 내용이 뭐냐면 요거예요. 캐나다로부터 들어오는 원유에 대해서는 십 퍼센트. 어? 캐나다한테 들어오는 거 전면과세 이십오 퍼센트 했는데 왜 얘는 십 퍼센트일까? 이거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볼 필요도 있다는 거죠. 왜냐면 일월 달에 발표된 십이월 소비자 물가지수 피씨이 지표, 뭐 피씨이 지표는 컨센서스랑 부합하긴 했지만 전체적으로는 둔화가 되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각국의 중앙은행들의 인플레이션을 관리하고 싶은 수치가 몇이냐? 요 정도는 기본적으로 알아두셔야 돼요. 이 퍼센트입니다. 아직 멀었죠?
둔화되지도 않고 둔화되는 게 또 정체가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물가를 또 좀 잡는 데에 대해, 잡는 거에 대해서 우려감이 생기다 보니까 시장도 흔들리고 요런 좀 요인들이 계속 생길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죠. 음, 이걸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 결국 그 소비자 물가지수, 이 씨피아이라고 하죠. 씨피아이는 두 개로 볼 수 있어요. 하나가 뭐냐? 그냥 표면적으로 헤드라인 씨피아이가 있고요. 두 번째는 소비자 물가지수의 주요 지표 중에 변동성이 큰 거 있죠. 그게 에너지입니다. 뭐 석유, 화학 이런 것도 되겠죠. 그죠? 석유들. 그죠? 왜냐면 석유 가지고 많은 것들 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한 가지 더가 식음료. 그러니까 이거 두 개를 빼고, 그러니까 헤드라인 씨피아이, 그러니까 표면적으로 말하는 십이월 소비자 물가 지수에서 에너지와 식음료를 빼면은 이게 코어 씨피아이라고 하거든요. 그만큼 지금 에너지 쪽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크다는 겁니다. 음. 그래서 에너지 가격이 높아지다 보니까 이 씨피아이가 지금 안 잡히고 있는 국면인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도 에너지 제품에 대해서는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못 매기겠죠. 근데 이거를 좀 알아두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거예요. 이거. 이거. 이게 무슨 얘기냐. 요거 얘기가 있고, 만약 관세를 부과하게 되면 요거 한 줄만 딱 기억하시면 돼요. 관세를 부과하게 되면 뭐 우리나라에서 미국의 제품을 팔 때 백 원에 팔았어요. 근데 관세가 붙으니까 이십 퍼센트 관세가 붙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라고 할게요. 그러면 미국에 있는 소비자들은 백이십오 원에 사야 돼요. 백이십오 원에. 그렇기 때문에 물가가 올라가는 효과가 발생되는 거죠. 관세를 올림으로써. 그 뜻은 뭐냐면 조금 전에 얘기 드렸던 인플레이션이 다시 재차 올라갈 수 있는 우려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러면 금리 인하를 줄일 수 있는 기대감은 좀 줄어들 거고, 다시 또 달러 강세가 될 거고, 원화환율도 재상승 될 거고. 그러니까 미국은 지금 물가를 잡아야 되는데 아직 잡히지도 않은 상황에서 오히려 물가를 더 끌어올릴 수 있는 안 좋은 악수를 둘 수도 있기 때문에 원유에 대해서만 우선 십 퍼센트 정도 관세를 한 겁니다. 그리고 보시면 음, 좀 계속 이어나가 볼게요. 음. 왜, 왜 먼저 멕시코와 캐나다부터 했을까요? 왜? 우선은 트럼프가 집권했을 때 첫 일기 때는 중국이 완전 타깃이었습니다. 완전 여기서 나갔고요. 이거 얘기도 있어요. 중국이 여기를 이렇게 통해서 공급하고 이게 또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미국으로. 그러니까 여기가 뭐 마약도 있고 뭐 등등등도 있고 변압기도 많이 좀 공급하고 하는 나라인데 여기서 이런 것들을 이제 줄이려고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중국이 우회 경로로 지금 들어오는 루트가 멕시코와 캐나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먼저 좀 선제적으로 어, 미국 자국과 바로 위아래로 붙어있는 나라잖아요. 미국이 이렇게 있으면은 위에가 캐나다고요. 밑으로는 요렇게 멕시코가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자기와 가까이 있는 나라부터 우선은 공격을 한 거예요.
이런 것들로 인해서 아무래도 나스닥의 방향성은 결국에는 기술주들의 움직임이잖아요. 그렇죠? 기술주들의. 왜냐면 얘네들이 지금 시가총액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나 되겠어요. 그죠? 상당하겠죠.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어, 엔비디아는 삼 위까지 랭크됐네요. 와, 불과 며칠 전만 해도 일 위였는데 이 딥시크 사태 이후로 엔비디아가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물론 그래도 어마어마한 기업이라는 거, 그죠? 그리고 뭐 넷플릭스 전체적으로 안 좋아요. 이 관세라는 게. 사실 이제 우방국들한테는 관세가 없이 그냥 프리였죠. 프리였고 관세도 없었고, 그러기에는 사실 미국, 미국이라는 나라는 적자를 볼 수밖에 없는 나라예요. 근데 그 적자를 어떻게 메꾸냐? 달러 찍어내잖아요, 달러. 근데 달러 일 달러라고 하면 우리나라 돈으로 한 천사백팔십 원 정도 되죠. 근데 이 지폐로 되어 있는 이 일 달러요, 일 달러. 이거 만드는데 원가가 얼마일까요? 이렇게 지금 미국은 경제가 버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축통화라고도 하죠. 미국의 달러를. 또 안전자산이기도 하고. 그래서 우선 전체적으로 오늘 시나리오는 제가 보기에는 우선은 전체적으로는 하락 출발할 수 있는 확률이 많이 높습니다. 시총도 그렇고. 음. 전체적으로 시가총액 상위주들 흐름들도 파란불이 많아요. 이게 뭐 백 개까지 내려가는데도 지금 파란불이 즐비하죠. 네, 즐비합니다. 정말 소수 몇몇 기업들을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뭐 이런 애들은 뭐 시가총액이 크지 않기 때문에 이런 상위주들만 몇 개만 보면은 테슬라가 됐던 엔비디아가 됐던, 이번에 굉장히 좋은 실적 발표한 메타도 오늘은 조정받으면서 출발을 할 것 같아요. 어, 메타도 일월 삼십일 날 고점을 찍고 조금은 내려온 상태고요. 뭐 요때는 우리나라는 설 명절 휴장이었습니다. 예, 휴장이었고, 이제 한번 좀 보면서 또 얘기 한번 좀 드릴게요. 그래서 그래가지고 지금 캐나다도 뭐 보복관세 얘기가 좀 있고요. 어, 중국도 적극적으로 대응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뭐 세계무역기구한테 제소하겠다, 요 정도의 좀 뉘앙스만 핑계였고, 멕시코는 조치를 예고를 했어요. 둘 다 예고만 했습니다. 음, 또 아까도 제가 얘기드린 것처럼 새벽에 어떻게 또 달라질 수 있을지 몰라요. 예, 우선 좀 상황은 좀 보고요. 우선은 그런 내용들이 나오기까지는 당장 우리가 장 출발하는 열한 시 삼십 분이라기보다는 오늘에서 내일로 넘어가는 한국 시간 기준으로, 어, 새벽 시간에 좀 움직임들이 나오면 나왔지, 우선은 장 초반에는 하방을 보고 접근하는 게, 어, 맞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참 나스닥의 방향성 매매는 이런 게 또 메리트 같아요. 또 시장 오늘 뭐 보시면 국내 증시도 마찬가지였지만 그냥 뭐 다 밀어버렸죠. 그죠? 다 밀었습니다. 근데 주식이라는 건 올라가야만이 돈 벌 수가 있는데 나스닥 방향성 매매들의 또 매력은 결국 하방에도 우리가 또 배팅을 할 수 있고 뭐 풋을 걸던, 그쵸?
그죠? 셀을 하면 되잖아요. 셀. 그죠? 숏을 친다. 요게 이제 하방에 베팅하는 거니까 그거에 대한 부분들에 또 매력 포인트가 어, 있습니다. 그것도 제가 좀 지난번에 좀 했었는데, 음, 우선은 좀 요게 좀 혼란을 많이 일으킬 것 같아요. 이게 이걸 무기 삼아서 트럼프가 우방국들부터 막 등등등도 좀 할 것 같고, 뭐 종전도 시킨다고 한다 하고, 그죠? 그리고 나토 회원국들한테도 지디피 대비해서 방위비 높여라. 우리 뭐 군인들 희생할 수 없다. 뭐 표면적으로 그렇긴 하지만, 그죠? 자국의 어떤 재무 건전성을 좀 확보하기 위해서는 좀 요런 정책들을 좀 펼치고는 있는데, 사실 그냥 힘으로 찍어 누른다는 생각도 있기는 해요. 좀 그렇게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좀 볼까요? 요게 조금 일 분봉이고요. 전체적으로 좀 바닥을 잡고 저는 요렇게 좀 가는 느낌이에요. 근데 요렇게 한번 올렸다가 다시 한번 또 시작하자마자 밀어낼 수도, 밀어낼 확률이 좀 높다고는 우선 보고 시장을 좀 대응을 할 겁니다. 그래서 충분히 요렇게 조금 한 거는 어, 휩소라고 좀 보이고, 음, 아직 뭐 프리장이니까 그죠? 이제 삼십 분 정도 장 출발할 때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나스닥 선물도 한번 좀 볼까요? 잠깐. 지수에서 지수 선물. 여기 보시면 공포지수도 많이 좀 올라온 상태고, 나스닥 선물도 예, 좀 빠졌다가 좀 올라오기는 하는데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올라가지만 계속 때려맞고 있는, 좀 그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왜냐면 제가 이제 생각하기로는 요거로 일봉으로 보면요, 음, 제가 상, 생각하기엔 사실 금요일날 더 많이 내려왔어야 되거든요, 미국 증시도. 근데 상승폭을 좀 반납한 정도였기 때문에 요 정도의 좀 하락 파동을 우리가 좀 보면서 대응을 하자. 그게 지금 제 현재 좀 전략이고, 어, 잠시만요. 그래서 여기 오면은 장 시작하고 일 분봉을 하는 캔들 두 개 정도만 보고 좀 위아래 방향성을 보고 좀 접근을 하겠습니다. 접근할 거고, 요거 좀 틀어놔야겠네요. 잠깐만요. 와, 이게 올라가다 장대양봉, 장대음봉 그대로 보는 게, 예. 오늘은 한번 좀 맞을 수밖에 없는 시장이라서. 잠시만요. 음.
기술주들이 많이 좀 흔들릴 수 있는 시장일 것 같습니다. 예. 또 왜냐면 뭐 딥시크 이슈도 좀 있었고 보복관세도 있고, 어, 시장이 좀 우선 우호적인 내용들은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또 주가도 워낙 좀 강하기도 했기 때문에 어? 피로 누적도 좀 있을 것 같고요. 그죠? 어, 갑자기, 갑자기 끊겼다가 그러네요. 그쵸. 셀. 한 요 정도 올라왔을 때는 셀 잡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한 이만 천이백 정도 선을 좀 보고, 제너럴 모터스도 마이너스 한 칠 퍼센트 정도 찍혀있네요. 최고 큰 타격을 좀 받을 거다 뭐 그런 얘기들이 좀 있어서, 음, 잠깐만 요거 하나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은 물론 뭐 섹터별로 좀 case by case일 것 같긴 한데, 아까 제가 얘기 드렸던 뭐 포드 대표적인 미국 완성차 업체들이죠. 예, 요 정도 좀 흐름들 좀 좋지는 못하고, 나이키, 룰루는 소비재도 안 좋고요. 그죠? 그리고 전력 인프라 쪽도 안 좋고, 요런 기업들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미국의 대표적인 나스닥 상위주들도 큰 뭐 얘기들은 좀 없었던 것 같아요. 예, 없었던 것 같고. 아, 셀 한번 바로 잡아보고 싶긴 한데 본장이 좀 열리고 나서 그때 좀 해보겠습니다. 이제 한 일 분 남았네요. 곧 시작할 것 같고, 잠시만요. 시가총액 상위주들도 음. 뭐 바이오 일부 쪽 말고는 어, 전체적으로 파란색 불이 많이 좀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야, 일봉을 한번 볼까? 예, 장 한번 준비하겠습니다. 셀 한번 잡아볼까요? 셀 한번 잡겠습니다. 장 시작했는데 그냥 뭐 편하게 밀어줄까요? 어, 가자. 쭉쭉. 그렇지. 삼백 불 정도. <laughs> 삼십 초도 안 돼서 한 삼백 불 정도 먹었네요. 예. 그쵸? 삼백 불 정도 좀 수익 났는데 편하게 먹었습니다. 예, 편하게 좀 먹었고, 잠시만요. 이거를 이렇게 되나? 그래도 좀 지난번에 이렇게 보시면 오늘 요 정도 좀 수익이 났네요. 삼백 불 정도 바로 한 수익이 났는데 짧게 먹고 나왔습니다. 예, 짧게 먹고 나왔고, 음, 전체적으로 한번 시총 상위주들만 좀 볼게요. 어떻게 시작 스타트를 했는지. 예. 어, 뭐 예상대로 하락 출발은 했었는데, 예, 오늘 계속 밀 것 같아요. 여기 오면은 매, 셀 때리고, 여기 오면 셀 때리고, 여기 오면 셀 때리고, 그게 맞지 않을까. 음, 자, 보시면 한 십 초도 안 돼서 한 삼백 불 정도 수익이 난 것 같습니다. 예, 빠르게, 정말 빠르게 잘 마무리했네요. 삼백 불 정도. 한 사십사만 원 벌었네요. 그죠? 사십사만 원 정도. 음. 와, 이걸 이렇게 들어올린다고? 요 박스가 저항자리인데 요거 뚫으면 좀 봐야겠죠. 예. 근데 뭐 증시가 기술적으로도, 잠깐만요. 와, 잘 먹고 나왔네요. 와, 이거 엇박자 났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잠시만요. 음. 근데 이게 생각보다 낙폭을 좀 줄이면서 아까 흐름들을 좀 보면, 음, 요게 이제, 그러니까 저는 이 생각도 하긴 했었거든요. 아까 제가 시장을 좀 봤을 때 그렇게 좀 그리긴 했었어요. 어떻게 그렸냐. 이 일봉 기준으로는 얘가 바닥이거든요. 근데 이게 만약에 뚫린다, 이 라인이 만약에 밀린다, 이만, 이만 구백사십일 요게 밀린다, 이건 하방이 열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은, 오늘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지난번 금요일날 관세에 대한 부분들을 지수의 일정 부분 pricing을 시켰고, 오늘 장 초반 출발하고 삼 분 정도 좀 그런 부분들의 움직임이 좀 있었고, 그죠? 근데 못 뚫고 가니까 요 박스 안에서 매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너무 긴 호흡으로 보지 마시고, 역시 못 뜨네. 여기서 한번 여기 꼭지에서 셀 잡고, 여기에서 한번 buy 잡고, 대신 여기 손절 확실하게 잡아야 됩니다. 이런 라인들은. 그렇게 하시면서 좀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오늘 그래도 장 초반의 방향성이 명확했고, 음. 볼린저 밴드가 요렇게, 요렇게 좀 가네요. 그죠? 요렇게. 근데 요거를 만약에 중심값을 하향 이탈한다. 요거를. 그럼 요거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이게 딱, 그러니까 볼린저 밴드 중심값을 놓고 좀 보시면 되지 않을까. 어. 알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도 수익들 많이 내시고 변동성이 좀 커질 수 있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잘 활용해야 되고, 대신 롱텀으로 보기보다는 배트를 좀 짧게 잡고, 예. 지금 장 시작하고 사 분 동안 이 위아래에서 움직였거든요. 요 라인, 요 라인. 그죠? 여기 아래에서는 셀. 그죠? 요 안에서 좀 놀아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진짜 조금 더 마이크로하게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셀, 뭐 여기 buy, 그죠? 롱, 이렇게 좀 되겠죠. 근데 이게 진짜 빨리 움직이기 때문에 조금 트레이딩을 좀 하실 줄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이상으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